2023년 장래 인구 추계는 한국의 생산연령 인구가 현재 3,674만 명에서 2074년에는 1,658만 명으로 줄어들 것으로 전망한다. 50년 사이에 현재의 45% 수준이 된다는 매우 충격적인 예측이다. 하지만 이것이 노동시장에 미칠 영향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일까? 그렇지는 않다. 실제 노동력이 그만큼 빠르게 감소할지, 노동 생산성을 고려한 노동 투입은 얼마나 될지, 향후 경제활동 참가율과 노동 생산성은 어떻게 변화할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우선 비관론의 근거가 되는 장래의 생산연령 인구 추이 자체가 정해진 것이 아니다. 지금 태어난 아이가 15세가 되는 15년 후까지의 생산연령 인구는 거의 결정되었지만 15년 이후는 앞으로 태어나는 출생아 수에 따라 바뀐다. 그보다 더 난감한 것은 생산연령 인구가 실제 노동인구와 상당한 차이를 보일 수 있다는 데 있다. 왜냐하면 생산연령 인구 전부가 노동시장에 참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정확한 노동인구 규모의 전망을 위해서는 경제활동인구의 변화를 살펴보는 것이 옳다. 경제활동인구는 일하고 있거나 일할 의사를 가지고 일자리를 찾는 사람의 수다. 15세 이상의 학생과 65세 미만의 퇴직자는 경제활동인구에서 빼야 하고 65세가 넘었어도 일하는 사람은 포함해야 한다. 이렇듯 경제활동인구가 더 정확한 노동인구 지표지만 정확한 미래의 경제활동 참가율을 예측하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다. 이는 사람들의 선호, 일하는 문화, 산업과 기술 특성, 사회보험, 복지 시스템, 근로시간, 노동조건, 정년 등 수많은 변화 요인의 정확한 전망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 장에서는 현재의 성별, 연령별, 학력별, 경제활동 참가율이 변하지 않는다고 가정하여 경제활동인구 변화를 추정하였다. 성별, 연령별 인구는 통계청 자료가 있으나 학력별 인구는 전망하지 않는다. 따라서 합리적인 가정을 동원하여 한국 인구의 고학력화는 빠르게 진행한다고 추정하였다. 이렇게 하여 2022년부터 2072년까지 경제활동 인구를 추계하였다. 전체 경제활동 인구는 2022년 약 2,938만 명에서 2072년에는 1,635만 명이 될 것이다. 향후 50년 동안 노동인구는 약 56%로 감소하겠지만 2030년대 후반까지는 그다지 큰 폭의 감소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연령별로 볼 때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고령층 경제활동인구 비중의 증가다. 65세 이상은 2022년 373만 명에서 2072년 465만 명으로 증가하고 55세 이상 경제활동인구는 966만 명에서 825만 명으로 감소하지만 비중은 33%에서 55%로 증가가 예상된다. 노동인구의 고학력화도 빠르게 진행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한국은 노동인구는 감소하겠지만 15세에서 64세의 생산연령 인구 변화와 비교하면 감소 속도가 훨씬 느릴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노동인구의 본격적인 감소는 적어도 15년 후가 되어야 시작될 것이다. 또한 노동시장의 고령화와 고학력화는 함께 진행될 것이다. 이제까지는 사람의 수를 기준으로 노동력의 변화를 전망했다. 지금부터는 더 정확한 예측을 위해 생산성의 변화도 고려해보자. 노동인구가 고령화되면 생산성은 일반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한다. 하지만 실제 생산성이 어떻게 변할지는 확실하게 알기 어렵다. 나이가 들면서 퇴보하는 기능도 있지만 반대로 개선되는 능력도 있기 때문이다. 가장 뛰어난 중년의 뇌의 저자 바버라 스트로치는 직관력이나 종합적인 판단력 등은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개선된다는 사실을 다양한 증거와 사례를 통해 제시했다. 그러므로 고령화에 따른 생산성 저하도 일반화하기는 어렵다. 또한 한국은 짧은 기간 압축 성장으로 인해 부모와 자식 간은 물론이고 불과 10년 터울의 선후배 사이에서도 건강과 인적자본 수준에서는 차이가 존재한다. 향후 고령층에 진입하는 세대는 과거에 비해 더 건강하고 생산적일 가능성이 크다는 말이다. 그러므로 한국의 미래를 전망하는 데는 나이에 따라 달라지는 나이 효과뿐만 아니라 태어난 시기에 따라 달라지는 코호트 효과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 그렇다면 이 두 효과 중에 무엇이 더 크게 영향을 미칠까? 이를 위해 시간당 임금을 생산성 지표로 추정하여 분석한 결과 노동인구 고령화로 저하되는 생산성보다 고학력화로 개선되는 생산성이 더 큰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장래 고령층은 교육 수준뿐만 아니라 건강과 다른 면의 인적자본도 점점 개선될 것이다. 이렇게 볼 때 인구 변화가 생산성 저하로 이어질 거라는 일반적인 믿음은 그 기반이 그리 탄탄해 보이지 않는다. 이제까지의 분석을 종합할 때 생산 연령 인구는 2022년 수준 대비 2047년 70%, 2072년 45%로 감소하지만 경제활동 인구는 각각 83%와 56%로 상대적으로 양호할 것이다. 결국 인구 변화는 노동력 규모를 감소시키겠지만 그 속도와 정도는 노동인구 절벽이라고 표현할 만큼 심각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의 경제활동 참가율과 생산성이 유지될 경우 노동 투입은 앞으로 10년간은 눈에 띄게 줄지 않을 것이고 20년 후에도 현재의 90% 수준을 유지하다가 이후 비교적 빠르게 떨어질 것이다.